안녕하세요. 코딩발전소 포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산기 앱에서 만든 각각의 버튼에 대하여 onClickListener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버튼하고 operator 버튼을 배열 변수로 선언을 해서 불러야겠죠. 자, 그래서 얘가 넘버 버튼이 넘버 버튼으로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얘네들은 버튼이죠. 버튼 button 버튼 배열이고요. 그 다음에 number number button. 그 다음에 보통 배열에는 복수형이라고 그래요. 좀 buttons 뭐 이렇게 해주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 넘버 버튼으로. 자, 이렇게 해서 배열을 하나 선언해 주는데 여기다 바로 그냥 초기화도 같이 해줄게요. 는 new 버튼, 네, 이렇게 하고 지금 넘버 버튼이 열 개죠. 그러면 열 이렇게 해서 초기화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bu, 얘는 이미지 버튼인가요? 다시 한번 보죠. 자, 네, 얘는 이미지 버튼이죠. 이미지 버튼으로 또 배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버튼, 그 다음에 operator 버튼이죠. Operator, O P E R A T O R, operator, B U T T O N 버튼. 얘도 또 초기화도 해줄게요. 는 new 이미지 버튼 하고, 어머, 아, 여기, 여기 배열을 선언 안 해줘서 그렇죠. 여기다 배열이에요 하고 배열이에요. 그 다음에 얘네가 다섯 개죠. 네, 다섯 개 해주고 이렇게 선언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언할 건 다 선언했나요? TextView, ScrollView, 텍스트 선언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 버튼 네 개의 버튼 선언해줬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operator 버튼 다섯 개 선언해줬고, 그 다음에 넘버 버튼 다섯 개 선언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find view by 아이디로 불러와서 변수를 초기화 시켜주고, 그리고 onClickListener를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scroll view부터 불러와서, 자, find view by 아이디를 사용할 때는 꼭 set content view로 activity underbar double underbar cal underbar main 점 xml 요 파일이죠. 요게 로딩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find view by 아이디를 해서 여기 있는 view 객체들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자, ScrollView, scrollView는 find view by id의 자동 완성은 에프비입니다. fb tab, 예, 그 다음에 r id, 그 다음에 scroll view죠. 네, 이렇게 해서 scroll view를 초기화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result operator text view는 result operator text view는 fb tab, 그 다음에 r id, result operator text view. 네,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result text view는 re result text view는 fb tab r id, 그 다음에 result operator text view. 아이고, result operator가 아니죠. resu result text view. 네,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미지 버튼. 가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이게 다 쓰기 귀찮다, 요럴 때 있으시잖아요. 요럴 때는 요거를 이렇게 쭉 가지고 오세요. 컨트롤 C 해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넣고 컨트롤 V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기 요 부분만 죽여야 되잖아요. 요때는 Alt 키를 누르고 Alt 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 하면 요렇게 블럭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delete를 누르면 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End 키를 눌러서 맨 마지막으로 간 다음에 같이 써주는 거예요. 는 fb tab, 네, 그 다음에 r id, 그 다음에 일단은 all clear button으로 다 넣어주죠. all clear button 그리고 세미콜론. 네, 이렇게 하고 다른 데 마우스를 땅 찍으면 일단 네 줄이 쭉 하고 완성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얘는 clear entry니까 clear entry button, 얘는 백스페이스니까 backspace button, 그 다음에 얘는 decimal. 요렇게 해서 한꺼번에 쭉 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우리는 익숙해져야 되니까 그냥 한 줄 한 줄 쓰는 걸 더 권장을 드립니다. 일단 좀 코딩을 하는데 익숙해지셔야 돼요. 자, 사담은 이제 나중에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버튼, 열 개의 버튼을 또 불러와야겠죠. 이때는 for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문. For문에서 지난 시간에 배울 때 for each문하고 for, for i, 그러니까 i는 영부터 뭐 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썼잖아요. 근데 어떨 때 쓰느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for i tab 해서 이렇게 했을 때 요 i를 안에서 활용해야 될 때, 그때는 for i문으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i를 사용 안 하고 그냥 불러와서 그냥 등록을 하면 된다. 그럴 때는 그냥 for each 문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왜 for i를 쓰느냐? 여기서 i가 num button 점 length까지 예, 요렇게 돌도록 하고, 여기서는 왜 i를 써야 되느냐? 얘를 증가해야 되잖아요. 얘가 값을 증가를 해줘야 되니까. 왜? 자, 버튼, num 버튼, num 버튼의 i 번째에다가는 네, fb tab, 그 다음에 r id num 버튼이죠. num 버튼 영 번 그리고 플러스 i, 요렇게 해서 증감을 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영부터 쭉 해서 증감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i를 사용하는 거죠. 자, 얘가 일단 어, 정상적으로 이렇게 쭉 영 번으로 되는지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 자, 패키지로 해서 그 다음에 calculator 안에 그 다음에 double calculator죠. 자, 여기 안에 build에 그리고 generated에 그 다음에 어디에 있더라요? 여긴가요? Debug? 여기 아닌가? Resource 아닌데, name, no namespace인가? 네, 여기 아래 예, com poper r 자바. 네, 여기에 컨트롤 F 그리고 num num ber num underbar. 네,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쭉 해서 영 번으로 쭉 칠십육, 칠십칠 이렇게 쭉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operator 버튼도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쭉 영 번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영 번으로 등록을 할 때, 요때는 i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지 증감을 해서 여기다 넣어주니까요. 근데 자, 여기서 이제 onClick을 한번 달아볼게요. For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i가 필요 없잖아요. 그냥 버튼을 받아와서 그 버튼에다 onClick을 달아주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얘가 네, 버튼이죠. 버튼으로 받고 버튼, 버튼은 하고 그 다음에 콜론 그리고 나서 num 버튼, 네, 요렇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요렇게 해주면 이 num 버튼이 지금 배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영 번부터 영 번을 넣어주고 여기를 한번 돌고 일 번을 넣어주고 여기서 일 번을 여기다 넣어주고 한 번 돌고 이렇게 갖고 맨 마지막까지 넣어주고 한번 도는 거예요. 그때 여기서 그냥 버튼에다가 버튼 점 set on click listener 하고 new on click listener 해서 요렇게 달아주는 거죠. 그러면 이 버튼이 i가 필요 없이 그냥 쭉 받아오니까 요럴 때는 요렇게 for each문을 요렇게 쓰는 거고, i를 활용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증감에다가 어떤 값을 변화시켜줘야 된다 할 때는 이렇게 for i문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죠. 자, 프로젝트는 안드로이드로 다시 바꿔주고요. 그리고 원래 이게 for문 다음에 또 예, 이거 이미지 버튼 for문 넣어야 되는데 요거 for, for i하고 for문, for each하고 설명드리려고 잠깐 여기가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또 그러면 for i tab 해서 여기다가는 operator 버튼이죠. Operator button 점 length까지, 네, 길이까지 해주고 여기는 operator 버튼 배열의 i방 번째는 fb tab r id 그 다음에 operator 버튼 영 번 그리고 플러스 i 해서 넣어주도록. 네, 그리고 요것도 똑같이 for each문으로 해서 for 이미지 버튼이죠. 이미지 버튼, 그냥 이미지 버튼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콜론, 그 다음에 operator 버튼. 네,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오면 이미지 버튼에서는 점 set on click listener 그리고 new on click listener를 해서 이렇게 on click listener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 여기다가 쓰는 것보다는 따로 method를 빼는 게 그게 훨씬 더 보기가 간결하니까요. 그렇게 빼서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도 다 onClick listener를 달아줘야 되니까 자, 얘네들도 onClick listener를 달고 자, 진행을 할게요. for, for문까지 했죠. 그리고 나서 자, 여기 all clear 버튼. 네. all clear 버튼 점 set on click listener new on, 아이고, 대소문자 on click listener. 네, 이렇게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clear entry 버튼 얘도 set on click listener new on click listener. 네, 아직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그냥 listener만 지금 달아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백스페이스 ba backspace 버튼 점 set on click listener new on click listener 아 클릭 아 클릭 계속 <laughs> new on click listener. 네. <laughs> 자, 계속 반복되네요. 자, 그 다음에 decimal decimal 버튼 점 set on click listener. 네. new on click, 아이고, new가 소문자죠. new on click listener. 네, 이렇게 해서 버튼에 있는 listener들은 다 등록을 해 주었습니다. 이제 얘네들을 method로 하나씩 빼놓을게요. 자, 그래야지 여기서는 그냥 쭉 등록만 하고 밑에 onCreate 밑에서 method를 하나씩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 method에서 실행 코드를 입력을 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얘는 number 버튼이죠. Number 버튼 클릭, number number 버튼 클릭 click. 네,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view를 넘겨주는 걸로. 네, 이렇게 하나를 만들고 지금 빨간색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Alt Enter 그리고 create method, 자, 그리고 double cal main 요거 선택하시고 엔터. 그러면 이렇게 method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또 얘는 operator 버튼이죠. 그러면 operator 버튼 뒤에다가 click 클릭, 그 다음에 view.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Alt Enter, 여기서 Alt Enter 그리고 created method. 자, 그리고 두 번째 double cal 선택하시고 하면 이렇게 operator 버튼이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얘네들도 다 하나씩 다 만들어 줄게요. 자, 얘는 all clear 버튼이죠. 그러면 all clear 버튼 클릭, click 클릭하고 view 넘겨주죠. 사실 여기서는 view를 던져주지 않아도 되는데 그래도 혹시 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자, view를 받아오는 걸로 하고 Alt Enter, 그 다음에 create method 두 번째 거 선택하시고 네, 그리고 다 등록해 줄게요. 얘네들도. 자, all clear 했으니까 clear entry, clear entry 버튼 click 클릭, 그 다음에 view 넘겨주고 세미콜론, 그 다음에 Alt Enter method 두 번째. 네, 이렇게 만들고요. 얘도 얘는 백스페이스죠. Backspace 버튼 click 네, 클릭하고 그 다음에 view 넘겨주고 Alt N, 아이고, Alt Enter, 그 다음에 create method 두 번째 거 선택하시고요. 자, 마지막 이제 자, D decimal 버튼 click 클릭하고 그 다음에 view 예, 넘겨주고 세미콜론, 그리고 Alt Enter, create method, 예, 두 번째 거 선택하시고, 그러면 decimal click, backspace click 이렇게 쭉 해서 버튼이 클릭됐을 때 여기가 실행되도록, 자, 이렇게 등록을 해 두었습니다. 이러면 여기에 코드들이 없으니까 조금 간결하고, 아, 여기서 아, 이미지 버튼이 onClickListener를 등록이 되는데 이 클릭은 operate 버튼 보면 된다. 그럼 여기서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여기로 갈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또는 여기서 컨트롤 B 이렇게 누르면 갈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 method를 확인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코드를 좀 분산하고 정리를 좀 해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빨간색 줄이 가네. 어디서 가죠? 자, 여기 세미콜론이 안 들어가 있죠? 세미콜론까지 해서, 자, 이제 기본적인 onClickListener를 등록하면서 double cal main activity, 요 main activity에 대한 코드는 거의 다 정리가 됐어요. 이제 클래스를 공부를 하면서 계산기 클래스를 만들어서 계산기를 완성해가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잠깐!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